오늘 한덕수 전 총리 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그 사건 재판장인 이진관 판사가 대법원과 서울중앙지법에 감사하다라는 이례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뭐가 감사하다는 건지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도 한번 알아보죠.
재판장님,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누구십니까?
이 신뢰관계 공정 신청입니다.
왜 오신 겁니까? 거부를 합니다. 거부했고요. 이 법정은 방청권이 있어야만 볼 수가 있습니다. 퇴장하십시오.
퇴장하라고요?
네, 퇴장하십시오. 지금 명합니다.
한, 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나가십시오. 나가십시오.
아, 나가겠는데요.
아, 말씀하시면 감치합니다.
재판장님, 한 말씀.
감치합니다. 아, 그 구금 장소에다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장님, 이거는 직권 남용하는 진행입니다.
감치합니다.
권리를 위해서 한 말씀 드린다는데 감치한다고요?
감치합니다. 법정을 그렇게 운영하지 않습니다. 나가십시오. 방청권이 있는 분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바로 안 나가시면 감치합니다. 자, 감치합니다.
재판 진행에 앞서서 네, 이 사건과 관련해서 어, 법정 질서 위반 행위 등의 연이은 여러 가지 사태에 대해서 네, 재판부 보호 조치를 취해주신 대법원과 서울중앙지방법원에 감사 말씀드립니다. 뭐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내용들을 지금 말씀드리는 건 오히려 좀 부적절하다고 보입니다. 더 말씀드릴 건 아닐 것 같고요. 다만 재판부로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하고 일단 뭐 한번 지켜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재판장에서 소란을 벌인 저 변호사들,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변호인들입니다. 어제 대법원이 법원행정처 명의로 직접 경찰에 고발했고요, 그 사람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도 서울변회에 징계도 요청했는데 이진관 판사, 그게 감사하다는 걸로 보여요. 여성 대변인님, 오늘 대한변협에서 협회장이 직권으로 징계 조사까지 착수했습니다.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 사, 사건을 보고 이 사건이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다 이렇게 좀 평가를, 평가를 합니다.
심각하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내용을 보면은 김용현 변호인은 저 소란을 피운 저, 저 재판에 본인 사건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 본인의 그 의뢰인이 김용현 전 장관이 여기에 그냥 증인으로 참석한 것인데 본인은 방청권도 없으면서 무단으로 방청하고, 그리고 저기 이진관 판사가 어, 나가라고 이제 퇴정하라고 명령을 했는데도 그 명령에 몇 번이라도 불구하고 퇴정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무슨 발언을 하겠다, 무슨 뭐 의견을 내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감치 조치를 당한 건데, 지금 변호사들 법조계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변호인이 퇴정당한 것도 굉장히 이례적이지만 변호인이 감치당한 것도 자기는 처음 봤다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변호인은 어떻게 보면은 직업 정신도 굉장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변호인이 이 저 재판장 퇴정 사건, 감치 사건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 뭐 유튜브 같은 데 나와가지고 이 이진관 재판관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분은 변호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 정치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좀 불순한 의도가 좀 보이, 보이기 때문에 아마 저기 대법원 그리고 법원, 법원 행정처에서 어, 그 적극적인 이런 조치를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법원행정처, 대법원이에요. 대법원에서 직접 변호사를 경찰에 고발하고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징계를 요청한 것. 이건 방금 보신 단순히 법정에 소란만 했다라는 이유가 아니긴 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변호인들이 재판장에 대한 인신공격성 발언을 유튜브에서 이어간 건데 조금 전 대통령실도 입장을 냈습니다.
제가 마치 욕 잘하는 사람이라고 <laughs> 그러는데 제가 욕 얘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진관이 있지 않습니까? 진관이한테 제가 진짜 욕하면 싸우면서 뒤로 까무러칩니다. 제가 진짜 그 정도로 욕 잘합니다. 진관이 저, <laughs> 저는 어리버리한테 제가 진짜 저한테 딱 가서 욕하면 저 하면서 자빠집니다. 이런 조, 조롱해줘야죠. 마, 마구니 아닙니까? 마구니 같은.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사법부와 법관을 상대로 행해지고 있는 일부 변호사들의 노골적인 인신공격과 검사들의 재판 방해 행위에 강한 우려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법관에 대한 모독은 사법 질서와 헌정에 대한 부정 행위이기에 공직자인 검사들의 집단 퇴정과 같은 법정 질서를 해치는 행위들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고 엄정한 감찰과 수사를 진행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동회님,
네.
이동회님. 변호사가 판사에게 감치 명령 받은 것도 이례적인데 일제 순사만도 못한 X, 징징대지 말고 일 대일로 붙자. 이놈의 엑스엑스 죽었어. 뭣도 아닌 엑스엑스. 아, 이렇게 재판관을 대놓고, 대놓고 모욕하는 것도 굉장히 이례적이에요.
그러니까 뭐 제가 법조인이 아니라서 충분한 케이스를 뭐 제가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아, 저건 일반 사인 간의 관계에서도 저런 표현은 어, 잘 하지를 않죠. 근데 어, 지금 이하상 변호사께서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저렇게 했을 것이다라고 어, 말씀들을 하시던데, 저는 저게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결과는 굉장히 실패한 어, 어, 행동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신의 어, 의뢰인에 대한 변호도 실패를 했지만 관심을 갖는 데는, 관심을 끄는 데는 성공했을런지 모르겠는데 저것이 어, 정치적으로는 사실 이 재판을 얼마나 사실에 입각해서 어, 법적 논리를 가지고 어, 상, 검, 검찰에서 기소한 내용들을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증명해 나가면서 국민들과 어, 제, 재판장의 동의를 얻어가는 과정, 이것이 어쩌면 이하상 변호사에게는 정치적으로 성공하는 어, 도움이 되는 길이었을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런 행동은 어, 실리도 잃고 명분도 잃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냥 오로지 오명만 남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법원이 이렇게 직접적인 조치를 하고 있는데도 이하상 변호사라는 분 반성은커녕 전혀 동떨어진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진관 판사 또 그다음에 천대엽 처장 두 사람도 핍박은 저만 하면 됩니다. 우리 후배들은 건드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후배들을 건드리면 그 후과가 어떻게 될지 나도 보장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적들은 지금 저희들의 투쟁 방식을 핍박받는 사람을 홀로 고립시키려고 하는 적들의 계략이 있죠. 핍박의 도구로 우리 이진관이와 우리 천대엽 이 두 사람이 이용되고 있죠. 그러니까 저희들은 기꺼이 핍박을 받습니다. 저희들을 또 이렇게 상대를 해주시니 저희들은 뭐 몸집만 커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매 순간. 매 순간 감사와 기쁨이 있습니다. 신나고 즐거운 일, 뭔가 좀 거룩한 일이 벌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핍박은 나한테만 하라. 후배들 건드리면 후과가 어떻게 될지 나도 보장 못한다. 이진관, 천대엽이 상대해주니 우리는 몸짓만 커진다. 감사하고 거룩한 일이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정말 상식적으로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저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이요, 어, 예전에 전광훈 목사가 하는 국민혁명당 거기에 뭐 후보로도 출마했던 분이고 그쪽하고 꽤 인연이 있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이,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변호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뭔가 이 상황을 어, 단지 어떤 변론이 아니라 본인들의 어떤 정치적 투쟁, 지금 뭐 상대방을 지금 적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걸로 지금 전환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성들이 저는 여전히 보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혐의 자체, 뭐 변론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지금 상황으로 보자면 어, 그렇게 어떤 이 승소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를 뭔가 본인들의 어떤 이 판사와의 어떤 대결점을 통해서 뭔가 이 상황들을 정치적 쟁점으로 몰고 가서 뭘 하겠다는 그런 의도 같은데, 글쎄요, 과연 이게 변호사로서 할 일인지. 특히 이분은 예전에 검찰 출신이에요. 검찰에서 꽤 오래 있다가 지금 변호사 역할을 하고 계신 분인데, 그래서 자꾸 이런 식의 어떤 발언들을 키워나갈 경우에 글쎄요, 과연 이게 지금 국민들 정서나 특히 재판 진행 상황에 오히려 더 좋지가 않고, 특히 김용현 전 장관이 보면 옆에 있는데 자꾸 말리는 모습도 보이잖아요.
예, 그 얘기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니 본인의 지금 의뢰인이 저렇게 말린데도 불구하고 저런 식으로 하는 것 자체는 이제 김용현은 아예 안 보이고 이제 본인들이 뭔가 전면에 나서서 뭔가 투쟁을 하는 저런 모습으로 비춰지는 굉장히 의도된 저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얘기 좀 들어볼까요? 김용현 전 장관이 자신의 변호인들에게 어떻게 했는지요.
김봉식이 직접 보고를 했다는 말인가요, 조지호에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조지호 김봉식이가
알겠습니다. 두 번째,
잠깐만요.
친구입니까, 재판장님? 조지호가 김봉식에게, 김봉식이 조지호에게, 아유, 정말 예의를 갖춰서 합시다, 예의를.
지금 재판 중이기 때문에 해당 피고인의 성명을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명칭을, 명칭을
예의를, 예, 예의를.
그러니까 그 말씀 녹취에 남겨놓겠습니다.
직함을 생략하고
지난
계속하시죠.
했습니다.
기일에
예,
네.
재판장님 지난 기일에
뭘, 뭘 한다고요?
좀 조용히 계시더니 왜 호칭 가지고 또 그러세요?
이랬어요 저랬어요 한다고 하면서 아니
아까 그 저쪽에 앞에 계시는 변호인께서 반대 신문할 때 이 내용 나왔던 건데 이 내용은 전혀 모르세요?
계엄군이 담을 넘었다고요?
네.
그러니까 그러,
아까 반대 신문 과정에서 저기 여자 변호사님께서 그렇게 무, 물었잖아요.
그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재판장님 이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정에 이 사정에 대해서 알고 계시냐고요?
구검사! 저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구만. 여자 변호사라니!
아니 여기에
얘기해야 됩니까?
버르장머리가 없어, 이렇게 사람들이.
대해서 알고 계세요?
잠깐만요. 아유, 아유 오늘 이하상 변호사님, 아유 근데 오늘 다들, 아유 오늘 다들 왜
검사님. 여자 변호사가 뭐요? 아, 검사님들 도대체 왜 그러세요, 재판장님?
아니 저희가 외모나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뭔가
자, 보이시죠? 지금 김용현 전 장관 직접 그만하라고 변호사를 오히려 말리고 있어요. 보통 재판정에서 피고인들이 흥분해가지고 변호사가 말리는 경우는 저는 많이 봤는데 변호사가 흥분해가지고 피고인이 말리는 경우 어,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명칭을 직함을 생략.
조기현 부위원장님, 변호인들, 특히 이하상 변호사의 이런 행동들, 아까 전에 법원행정처에서 나를 이렇게 한 거 감사하고 거룩한 일이다라는 표현까지 썼고, 유튜브 나와가지고 이진관 판사를 인신공격한 거, 뭐 이놈의 엑스엑스 죽었어라고 한 거, 슈퍼챗 백삼십 개, 사백십사만 수익까지 얻었답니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저게 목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분들은 변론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까 본인 유튜브 영상에서 밝힌 것처럼 투쟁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핍박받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출연해서는 자랑 삼아서 재판장 이진관 판사를 욕을 합니다. 슈퍼챗이 쏟아지죠. 이것을 이용해서 하나의 사이클로 정치를 하고 수익 모델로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없는 것이고요. 김용현 장관 정상적인 판단을 하는 의뢰인이고 피고인이라면 저런 변호인 당장 해촉해야 됩니다. 말도 안 됩니다. 본인을 위한 변론을 하고 있는 게 아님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의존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까지 진행된 재판에서 지귀연 재판장의 재판부든 아니면 다른 재판부든 변호인의 저런 태도는 피고인의 나중에 양형에 있어서 이걸 용인하고 실제 그런 변론을 하도록 어, 좌시했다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양형에서 오히려 이 중형으로 선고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더군다나 재판 안에서 실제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 등 중요 범죄 혐의와 관련돼서 구체적으로 피고인이랑 변론하는 걸 제대로 못 봤습니다. 저런 방식으로 특검의 말과 재판장의 재판 진행을 꼬투리 잡고 계속 문제 제기하면서 시간을 끄는 겁니다. 저는 김용현 씨가 이 재판을 이렇게 끌고 가도 되는 것으로 용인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끌어서 구속 기한을 도과시키는 목적으로 그 과하기 때문에 요즘에 들어서 그럽니다.
아니, 그래도 옆에서 말리고 있잖아요. 예.
그전에는 지난주까지 재판에서는 저런 방식의 변론을 똑같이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방청석을 향해서 이 쌍따봉을 이런 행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게 동조되고 합의된 내용이긴 한데 최근에 이 도를 넘어서서 이게 본인에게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판단을 하니까 이제 말리는 제스처가 최근에 나오기 시작했지만 저는 김용현 씨 역시 정상적인 판단을 못하고 있어서 그런 것이고 그건 재판 지연 목적이라는 이 자체만 있을 뿐이지 실제 변론을 통해서 양형을 참작받거나 할 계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저런 상황이 계속되는 것이고 그래서 진작에 이 본재판부인 직연재판부가 엄중하게 처리했어야 됩니다.
예.
너무 늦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어, 형사적인 수사, 변호사협회의 징계, 감치, 집행 당장 실행돼야 됩니다.